자, 안녕하세요. 코리안브로스의 진입니다.
혹시 해외여행 간다는 소리가 있던데?
제가 어, 저희 best friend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를 여행하고 왔습니다.
저희는 지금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비행기를 탔죠.
비행기 아닙니다. 저희가 이 더위를, 더위를 이기고 제대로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돌아보겠습니다.
제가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이제 시내를 어떻게 갈까? 우버, 그랩! 그랩을 딱 쓰니까 택시기사 아저씨가 바로 오시더라고요.
택시 잡기에 성공을 했습니다. 예.
Hi.
드디어 호텔에 도착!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분위기가
물이 쫙 깔려있고
장난 아니에요.
지려요.
어?
에?
호화롭다, 호화롭다.
거의 높은 건물이 딱 돼 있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호화로워요. 저희가 이거 하루에 얼마 내죠? 하루에 한 만 원, 이만 원밖에 안 되는데.
아니야, 삼만 원.
아, 진짜요?
아, 이게 여행이구나. 그리고 방으로 올라갔습니다.
와, 장난 아니에요. 지금 불이 안 들어와서 그러는데 와, 개 좋아. 지금 와.
근데 일단 배가 너무 고팠어. 죽을 것 같아. 그래서 부킷 반탕이라는 곳으로 나갔습니다.
That was amazing.
와, 뭐, 뭐, 뭐 죽여줍니다, 뭐.
그 동남아만의 특별한 그 분위기가 있어요. 그 분위기를 즐기면서 식당 안으로 들어갔죠. 딱 갔는데 자경이가 딱 있더라고요.
아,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근데 음식이 이렇게 쫙 나왔는데 제 눈에 딱 띄었던 음식이 그 포카리 스웨트 맛이 나는 음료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말레이시아의 국민 음료.
우리가 포카리 스웨트.
포카리 스웨트인데 그냥.
<laughs>
정말 맛있게 말레이시아 중국 음식을 다 먹었어요.
Beef랑 바로 치킨.
말레이시아에 정말 저희랑 친한 말레이시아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 친구들을 만나러 약간 인도 음식을 파는 곳으로 갔어요.
아바카. 이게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맛있다, 맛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맛있어, 맛있어.
보이시죠, 이거?
I like it.
이거랑.
그리고 일단 다시 숙소로 돌아왔죠.
네, 저희가 어, 그 유명하다던 말레이시아에 있는 뭐 swimming pool, 그렇죠?
Rooftop, rooftop.
Rooftop swimming.
아쉬운 건 물에 못 들어갔어요. 열 시 이후에 못, 들-, <laughs> 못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와,
그냥 그날은 어, 저녁 이제 야경을 보는 거로 만족을 하고 <laughs> 숙소에서 잠에 들었습니다.
와.
그래서 그 다음 아침에 저희가 삼십칠 층으로 다시 갔습니다. 수영장 물에 바로 들어가서 물속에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그 옥상에 있는 수영장인데 view가 진짜 지려요.
You got, you got it.
보시죠, 한번. 보이시죠? 예.
두 개 다 괜찮은데
네.
어.
원래 처음에 여기 데려가려고 했는데 왜냐면 남인도 음식은 한국에서 절대 먹을 일이 없어.
어. 아, 그럼 남인도 음식.
아, 그럼 그럼. 남인도로 갑시다.
거기가 현지인들만 가는 인도 음식이에요. 음식이 딱 나왔는데 되게 특이했던 거는
그냥 손을 써가지고 밥을 먹어볼 텐데 조금 어, 어색하지만 또 현지 왔으니
거기는 손으로 먹어야 돼요. 손으로.
네. 현지인들 이렇게 먹으니까
그 다음날 패키지 투어만 하자. 그래서 아 솔직히 저는 패키지 스타일은 아닌데 친구가 저를 꼬신 말이 한마디가 있습니다. 우리가 거기서 누군가를 만날지 몰라. 그래서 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차 문을 열고 안으로 드르륵 들어갔는데 일단 아무도 없었어. 일단 아무도 없었고 거기서 이제 약간 불안감이 이제 떠오르기 시작했죠. 패키지 여행 첫 장소가 바로 바투 동굴이었어요.
여기가 그 유명하다던 바투 cave라고 하죠.
제가 또 한 번 거기서 좌절을 했던 이유는 계단이
너무 높은데? 와.
올라갔죠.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되게 높아요.
근데 솔직히 올라가니까 그만큼의 가치가 있어요. 딱 하늘을 봤는데
일단 하늘을 보면 하늘 뚫려 있어.
그래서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아 거기서 한번 또 아 힘들어도 와 여행 왔으면 이런 건 해봐야 되는구나.
여러분, 제가 또 말레이시아까지 왔으니까 지금 헤나를 받아보고 있어요.
보시면 딱 받고 제가 동남아에서 아 자신감 아 자신감 있게 다녔어요. 차를 타고 거의 한 시간을 이동해서 몽키힐이라는 곳에 갔어요. 와, 난 살면서 진짜 그렇게 많은 원숭이를 처음 봤어요. 그리고 그 원숭이가 사람 안 무서워해.
원숭이가 지금 저희 어깨 올라와가지고 이 맛있는 밥을 먹고 있어요.
어, 그 가이드분께서 와 오늘의 여행의 하이라이트는 이겁니다 하고 하고 저희들을 데려간 게 이제
쌍둥이 빌딩이 있는 앞에 있는 공원에 와 있는데 일단 사람이 많고 보이시죠?
진짜 멋있다.
이게 쌍둥이 빌딩.
딱 솟아올라서 불빛을 반짝반짝 하는데 아 오늘 여행 나름 만족했다. 일단 전체적으로 저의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여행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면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해드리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이제 외국인 친구들과 여러분들께 많은 여행지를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기다려주세요. 코리안브로스의 진이었습니다.